코로나19를 제거해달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엎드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백신을 개발하고 접종을 해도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죠. 인간이 자신의 능력으로 하나님과 상관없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교만하기에 문제입니다. 전염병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저주를 자청했기 때문에 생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이 민족이 겸손해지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온 세계가 하나님 앞에 두려움으로 엎드려 회개하기를 구해야 합니다. 이 정도의 재앙에서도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방자하면 앞으로 어떤 재앙이 인류에게 임하겠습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며 계책을 세워 너희를 치려 하노니 너희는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키며 너희의 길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라 하셨다 하라. 그러나 그들이 말하기를 이는 헛되니 우리는 우리의 계획대로 행하며 우리는 각기 악한 마음이 완악한 대로 행하리라 하느니라. 오늘의 기도 제목은 완악한 마음을 부드럽고 겸손하고 아름답게 하시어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하옵소서입니다.